자, 이제 첨삭에 이어서 이제 그 다음 과정 제가 이제 또 이렇게 하나씩 해드리니까 요걸 가지고 오늘 말씀드린 거를 중점적으로 복습하는 거, 새 거 하는 거보다도 앞에 거 해보신 다음에 적용하세요. 자, 이렇게 바로 세워서 가야 돼요. 마무리도 탁 짓고. 자, 이렇게. 이 부분 얘기했죠? 이렇게 해서 탁 세워서 탁 넘어와야 돼요. 그리고 직필로 쓰는 거 굉장히 강조했죠? 예. 이렇게 돼야지 글씨가 세련돼지고 깔끔해지는 거예요. 항상 시작할 때 탁 세워서 이렇게 붓이 끝까지 진행을 해요. 힘이 여기까지 다 진행을 해야 돼요. 자, 시작과 마무리를 항상 기초할 때처럼 운필을 하는 사람들 뭐라 그랬죠? <laughs> 초보다. 아니라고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거예요. 잘못하면 유튜버만 보시는 분들은 진짜 좋은 걸 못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이 되시면은 동네에서만 계시지 마시고 인사동도 나와서 좀 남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, 그리고 어떤 게 주류이고 대세인가, 그리고 어떤 글씨가 평가를 받나, 이런 것도 보셔야 돼요. 물론 뭐 인사동 나와서 전시장 가서 봤다 그래서 다 잘하는 건 아닌데, 그래도 이곳에서 주도를 하잖아요. 예, 트렌드를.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전서에서 얘기할 때 물론 많은 분들이 쓰시는데 그 핵심 비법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. 핵심 비법이라는 게. 그런데 그래서 선생님을 찾아가잖아요. 그걸 배우려고. 왜? 거기 가야지 그게 있다고. 내가 보기에는 예서는 정말 예서 같이 쓴다고 그래서 다 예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서 쉬운 거 아닙니다. 근데 해서 쓰면서 왜 예서를 얘기하냐. 예서 엉터리로 쓰는 사람이 너무 많어. 또 어떤 분이 또 가서 또 그분이 오셔가지고 또 시비 걸라. <laughs> 너는 잘하냐 그러고. 잘하죠. 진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오세요. 제가 아낌없이 다 알려드릴게요. 특히 이건 내가 그런 분들이 있어요. 내가 뭐 어디 초대 작가인데, 어디 초대 작가인데, 그 이름도 모르는 저기 어디 제일 삼류도 아니고 그 밑바닥 그 이런 그런 대회에서 초대 작가 되면 뭐해요. 그런 거 100개 가지고 있어 소용없어. 그런데 뭔가를 좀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왕 하시는 거 좀 잘하시면 좋잖아요. 예, 바른 길로 가서 잘하는 게 좋죠. 붓도 제대로 못 세우고 골기도 하나도 없는 거 가지고 마치 자기가 최고인 것 마냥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조심해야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.
예, 고맙습니다.